여러분 안녕하세요. 굿머니퍼스트입니다. 2화로 찾아왔는데요. 쓸데없는 소리 하지 않고 바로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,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하지만 이 차트는 어렵지 않아요. 딱 보면요, 제가 월간으로 차트 모양을 보고 있는데 볼까요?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분 IPO 들어보셨나요? 처음에 회사가 주주들의 얼마 받잖아요. 그걸로 시작한 underwriter들이 이렇게 아, 이 회사는 이쯤 되겠다 이렇게 가격을 측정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쭉쭉쭉쭉 떨어졌죠. 떨어지다가 두 번의 저점을 찍고 무한상승입니다. 무한상승. 정말 죽입니다. 이렇게 분석을 끝내도 될 것 같지만 조금 더 자세히 본다면 여러분 배당도 줍니다. 연간 1.61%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굉장히 많은 거죠, 여러분. 왜냐? 굉장히 성장도 할 거잖아요. 보통 배당주들은 코카콜라라든지 뭐 이러한 회사들은 사실 미래에 대한 성장이 그렇게 장밋빛이다라고는 볼 수는 없죠. 아시다시피. 하지만 이렇게 성장도 하는데 1.61 주면은 정말 원더풀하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다른 두 메가 모바일 회사들의 배당은요, AT&T 연간 4.99%, 버라이즌 6.99% 준다는 것 같이 참고하면 좋겠습니다. 경쟁자와의 관계도 여러분 보이시나요? 경쟁자의 관계도 경쟁자가 사실 없습니다. 이게 뭔 소리야? 굿머니퍼스트. Are you insane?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미쳤냐? 압도적인 넘버원입니다. 자신과의 싸움 하는 회사다라고. 그 다음 슬라이드. 두 번째로 가장 큰 회사예요. 어? 지금까지 네가 하는 말 들어보니까 마치 가장 큰 회사인 것 같았는데 아니죠. 두 번째로 가장 큰 회사다. 하지만 가장 큰 회사인 버라이즌과 스톡 플레이, 실제로 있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. 회사가 운영을 정말 잘해줍니다. 먼저 버라이즌은요, 공격적인 M&A를 했고요. 과거를 봤을 때 달리 T-모바일은 절제하는 M&A와 훌륭한 투자, 선구적인 미래를 바라보는 투자를 통하여서 오히려 굉장히 좋은 free cash flow를 가지고 있고요. 또한 버라이즌과 달리 연금 의무도 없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자유롭게 앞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주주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죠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가끔 대주주가 누구인지 봅니다. 아니나 다를까 대주주가 도이차 텔레콤이에요. 도이차. 뭔가 독일어스럽죠? 맞습니다. 독일에 있는 telecommunication 회사가 T-모바일을 소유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조금 더 연구해 보니까 그럼 도이차 텔레콤은 누가 가지고 있냐? 무려 독일 정부가 27.8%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.
참 진짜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죠. 투자자로서도 주가가 조금 떨어졌을 때도 독일 정부를 생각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또 위로를 얻을 수 있다라고 또 재밌는 생각도 해보네요. 그 다음, 그래도 신중해야 되잖아요. 왜? 우리의 정말 돈은 너무나 소중한 거니까요. 먼저 첫 번째 포인트, high valuation입니다. 너무나 좋은 성장을 보여줬고요. 사실 미래에도 큰 걱정거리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거겠죠. 그러면 너 어떻게 접근할 건데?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. 분할 매수. 굉장히 길게. 제가 이 주식은 어떤 분들에게 올릴까라는 것도 다음 슬라이드에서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. 집중하시고. 그리고 두 번째 concern, 두 번째 조심해야 될 부분은요. 금리 상승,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지만 하반기에 상승할 거라는 아직도 두려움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매크로 경제가 침체가 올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 티모바일 주식을 사는데 발목을 살짝 주물러 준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경쟁업자, 경쟁 competitors, AT&T와 버라이즌과 같은 회사들이요. 잠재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이거는 조금씩 시장을 점유율을 차지하겠죠. 그거는 독과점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M&A 규제 문제도 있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크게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? 여러분 다 같이 생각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이 T-모바일 회사고 제가 AT&T라고 볼게요. 가격 막 낮출까요? 우리? 아니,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 그쵸? 그게 이 모바일 회사들의 정말 매력이에요. 투자하는 데 있어가지고. 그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어떤 분들에게 제가 어울릴지를 고민을 해보는데요. 정말 교사나 공무원 아니면 전문직 있죠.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한 달에 얼마씩 저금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믿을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한 5년 후, 뭐 10년 후 은퇴하실 분들 있죠. 매달 얼마씩 이렇게 사놓으면 배당금과 더불어 진짜 은퇴할 때 제2의 퇴직금을 또 이 회사로부터 기분 좋게 받을 수 있지 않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, 아직도 제 영상이 부족하지만 6개월, 1년, 10년 함께 갈 굿머니 퍼스트를 위하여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입니다. 감사합니다.